너 아빠를 물면 안 돼요. 응? 코니, 아빠를 물면 혼나는 거예요. 응? 코니는 어떻게 생각하나? 응? 응? 우리나라가, 응? 우리나라 정치하는 놈들을 어떻게 생각하나? 응? 응? 어떻게 생각하나? 우리나라 정치하는 놈들에 대해서. 응? 반국가 세력, 정치하는 놈들이 자체가 반국가 세력이에요. 어? 국민들이 아주 그냥 도탄에 빠져가지고 지금 진짜 이러고 있는데, 어? 응? 그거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응? 그러면 안 되지. 화가 나지? 응? 아이고, 화가 나. 맛있는 거 줄게. 맛있는 거 줄게. 응? 이 정치인들이 저질러 놓은 거를, 어? 누가 뒷감당을 하나? 결국 그 뒷감당은 누가 해야 되나? 응? 국민들이 결국 그 뒷감당을 해야 되잖아요. 어? 야, 이거 놓고 화가 났어요. 코니가 화가 났어요? 코니도 화가 났지요? 응? 에휴. 응? 선거를 혼내줘야 되는데, 응? 응? 선거도 지금 부정선거 의혹이 많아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어? 응? 아, 선거를 혼내줘야 되는데 선거가 부정선거 의혹이 있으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어? 그 부정선거 없다고 철저하게 조사를 받으면 되잖아요. 부정선거가 없다고 철저하게 조사를 받으면 되잖아요. 그지? 응? 아, 국민들이 정치인 놈들을 혼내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어요? 어? 가 때릴 거예요? 어떻게 할 거예요? 응? 때릴 수 있어요? 정치인, 국민들이? 때릴 수가 없으니까 선거를 해야 돼요. 응? 근데 선거가 부정선거 의혹이 있어요. 어?
그럼 화가 나요, 안 나요? 그러면은 부정선거가 아니다. 어? 조사를 받으라 이거예요. 아빠 말은. 그럼 되잖아. 어? 그지? 그래요, 안 그래요? 응? 조사를 철저하게 받아서 국민들이 정치인 놈들을 혼나줄 수 있게 해달라 이거예요, 아빠는. 알았나? 아, 그만했어요. 아빠가 화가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응? 아빠가 화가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아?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게 자랑스러웠는데, 아? 니 진짜, 니 뭐하는 짓이에요? 근데 그거 왜 뜯어요? 아빠 옷을? 어? 아빠 옷을 왜 뜯어요?